AI 스토리지 대폭발 WD 씨게이트 주가 급등 and 목표가 상향. 안녕하세요. KoAiAlpha입니다. 한국 투자자에게 최신 미국 홍콩 증시 뉴스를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원하시는 정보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핵심 미국 증시에서 하드디스크, HDD, 이대장 웨스턴 디지털, 과 씨게이트, 가 또 한 번 폭등했습니다. 월요일 개장 직후 WDC 플러스 7%, 씨게이트 플러스 5% 급등하며 역대 최고가를 새로 썼습니다. 이 두 종목은 올해 S&P 메롱하며 윙크 500 상승률 2, 3위를 기록 중이며 1위는 지난주 새로 지수에 편입된 로빈후드, 라빈후드. 왜 이렇게 오를까? 모건스탠리 리포트 모건스탠리, 가 두 회사의 목표가를 대폭 상향. 웨스턴 디지털 99달러 171달러 씨게이트 168달러, 265달러, WDC를 최우선 추천주로 선정. 이유는 AI 데이터 폭증 플러스 클라우드 인프라 투자 가속화 때문입니다. 클라우드 CAPEX 2028년까지 누적 3조 달러 전망 AI 추론, 에이전트 multimodal, 확대 데이터 저장 수요 급증 HDD 산업 수익성 성장성 구조적 개선 예상 모건스탠리 전망 기업용 HDD 출하량 연평균 21에서 22% 성장, 가격 하락은 연간 한 자릿수 초반에 그칠 듯 2027년 이후 마진율 45% 플러스 가능 WDC EPS 13달러, 씨게이트 21달러 전망, 시장 예상보다 40에서 70%, 분석가, 데이터는 AI 시대의 원유, HDD 기업은 핵심 수혜주. 투자 시사점 AI 붐 속에서 스토리지 인프라가 새로운 성장 축으로 부상. 단기적으로 이미 큰 폭 상승했지만 모건스탠리의 대형 리포트가 upside risk를 다시 자극했습니다. 빅테크 CAPEX, 클라우드 지출 흐름이 이어지는지 체크가 중요합니다.